좀 이렇게 구분이 명확하지가 않다가 아니고 그냥 동료야. 동료. 그러니까 저쪽 말로 하면, 위쪽 말로 하면 동무지, 동무. 같은 그거야 그냥 하고. 예, 우리 저 뭐야 어디 저 MT 갔을 때, 고등학교 대학교 때 MT 갔을 때 봐봐, 남녀가 막 혼숙을 하잖아. 그렇다고 막 이성 막 느껴? 막 그게 그렇잖아. 그런 개념을 많이 하는데 우리나라는 꼭 장애. 응. 오, 그렇지. 어, 대전 브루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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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덕 대표님. 어, 거기, 어, 어. 누군데? 아, 아니, 한번 얘기 좀 해줘봐. 아니, 왜냐, 어? 어, 어, 알지, 왜? 응. 근데 나는 아무 뭘 못 느꼈는데. 아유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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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. 아이, 같이 다니면 어때? 어, 음, 음. 아, 그래. 음. 그래, 명예훼손. 명예훼손 돼, 잘못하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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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이, 그럼, 그럼. 질투지, 질투. 그치. 그래, 질투야. 음. 왜 그랬어? 아이, 야? 음, 음. 아이고, 예. 썸, 썸. 어, 어. 음, 음. 아이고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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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럼, 음, 음. 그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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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친구잖아. 둘이 친구 아니야? 심 대표하고? 나이가 같잖아. 78 아니야? 어, 아니야. 거기 78이잖아. 아, 대현하고가 79구나. 아, 그래? 아니야? 아, 그래. 아, 그렇구나. 어, 이 몰랐네. 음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. 어, 어, 난 몰라. 나는 58년 개티 형님들하고 같이 노니까, 아, 다 친구들 같아. 어, 어, 그래. 음, 음. 아이, 음. 카사노바네. 어, 어, 그럼. 다들 그렇게 얘기하더라.
약 1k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음, 음. 그렇지. 음, 음. 아, 아. 좋게 썼구나, 거기다. 음, 음. 어이구. 음, 음. 그렇지. 다 11시, 11시 그쯤에 올렸으면 최소 엄청 많이 보지. 야, 그 시간에 자기,
약 1km 앞 산일 IC에서 천호대교 하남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어우, 어, 최고.
녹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 이어서 196m 앞 왼쪽 방향입니다. 약 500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.
무슨 일이래? 거기 악단? 악단 거기? 거기, 웰, 어,
약 500m 앞 산일 IC에서 천호대교 하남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나는 줄을 잘 탔네. 대연여행사 라인으로 한량여행사.
녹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 이어서 196m 앞 왼쪽 방향입니다.
아우. 어. 음. 음.